예, 오늘 말씀을 우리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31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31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네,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오병이어 두 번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오병이어의 사건의 이 기적의 중요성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병이어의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전환점이 되고 분기점이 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오병이어의 기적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의 필요와 빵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내용에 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번째 중요성을 마저 살펴보고, 그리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중요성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고 또 우리의 빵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그 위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1차적으로는 우리가 염려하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단순히 우리에게 그런 믿음과 평안을 주는 작은 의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믿고 보다 적극적으로 살아가게 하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떡과 빵의 문제를 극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지금 이 세상에 빵과 떡, 이 사람의 먹고 사는 문제에 매달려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상은 그런 사람들로 꽉 차 있습니다. 개인이나 기업이나 국가나 지금 계속 해결되지 않고 있는 의료계 파업이나 또 법조계의 여러 가지 일들이나 정치권의 여러 가지 일들을 봐도 세상은 이 문제를 좀처럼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익을 밝히고 얼마나 인색하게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우리 개인도 일을 하거나 어떤 사건을 처리할 때 항상 돈을 앞세우고 얼마나 앞세우는지 모릅니다. 본래 우리는 일을 하고 거기에 맞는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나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돈을 더 많이 받으려고 하고 또 돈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거나 편법을 씁니다. 얼마 전에 제주도의 한 음식점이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비계 가득한 삼겹살을 내어놓고 비싼 값을 받았습니다. 그 음식점은 그런 식으로 오랫동안 관광객에게 음식을 팔았죠. 그런 안타까운 모습은 그 음식점의 대표가 자신의 이익을 부정한 방법으로 얻으며 빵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주 말씀드리는 사례지만 작은 교통사고에 부당한 큰 합의금을 요구하는 것도 그런 문제입니다. 피해를 받았으면 그 피해를 받은 만큼 보상을 받아야 하죠. 그러나 빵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한 사람은 더 많은 보상을 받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더 많은 돈과 이익을 얻기 위해 먹고 사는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이 문제를 극복하고 넘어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법 이익을 내고 있는 큰 기업체들이 조금만 신경을 쓰면 안전한 현장을 만들 수 있고 안전하게 생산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잘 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돈을 더 쓰면 훨씬 더 좋은 안전하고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 그런 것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안타까운 세월호 사건도 기본적으로 그런 문제입니다. 정부의 책임이 많이 부각되었습니다만 사실은 그 1차적인 책임은 그 선사에 있습니다. 그 선사는 이익을 많이 얻기 위해 오래된 중고배를 사다가 무리한 개조를 하고 또 항상 배의 중량을 초과하는 많은 짐을 실었습니다. 그 선사는 그런 식으로 계속 운영을 하며 결국 그 사고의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학교나 빌딩이나 건물에 가보면은 청소를 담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전에 그런 분들에게 휴식 공간이나 탈의 공간이나 휴게실 하나 제대로 제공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식사를 하는데 그냥 바닥에 책상 같은 것도 없고 그냥 바닥에 신문지를 깔아놓고 식사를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건물 안에 적절한 공간을 마련해서 책상이며 의자며 그런 비품을 공급해 주는데 얼마나 돈이 들겠습니까? 큰 돈 들이지 않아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건물주나 건물을 소유한 회사가 조금만 신경을 쓰고 돈을 들이면 그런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건물주나 건물을 운영하는 회사가 작은 이익보다 사람을 더 생각하는 이 빵의 문제를 극복한 건물주나 그런 회사라면 이 문제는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목회자들이 교회를 아들에게 세습하고 또 과도한 퇴직금을 받고 또 퇴직금에 대해서 세금을 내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결국은 빵과 떡의 문제입니다. 교회나 신학교에서 물러나야 할 사람이 물러나지 않고 문제를 일으키고 피해를 계속 끼치는 것도 결국은 빵과 떡의 문제입니다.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거기에 매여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삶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 담긴 뜻을 바르게 이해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빵과 떡의 문제를 넘어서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실한 최선의 삶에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곁들여진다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더 이상 우리에게 빵과 떡의 문제는 사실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삶에 너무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거기에 몰두하며 돈과 이익을 앞세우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귀한 영적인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병이어 기적은 그날의 영광스러운 잔치를 보여주는 미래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구약의 메시아 예언 가운데 종말의 메시아 만찬에 대한 특별한 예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말씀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이 만찬은 메시아를 통해 이루어지는 메시아적 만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만찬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이건 백부장에게 하신 말씀이죠. 여기서 앉는다는 말은 식사 자리에 비스듬히 기대어 앉는 유대인들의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날의 메시아 만찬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도 그날의 종말론적인 메시아적 만찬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와 밥을 함께 먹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죠. 어느 식탁에 내가 참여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함께 된다는 공동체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끼리 먹고 우리는 우리들끼리 먹습니다. 헤롯은 궁전에서 자기 사람들과 호화로운 식사를 하며 침례 요한을 죽이지만 예수님은 빈들에서 가난한 이들과 소박한 식사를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먼 미래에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그날에 하나님 앞에서 잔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그날에 이루어질 그와 같은 종말론적인 메시아 잔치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기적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불쌍한 백성들을 위해 배고픈 밥 한 끼를 제공하신 것이 아니라 메시아 만찬으로 완성된 그날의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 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는 자연 만물을 넘어서고 보이지 않는 악의 세력을 넘어서고 인간 최대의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넘어서고 또 다른 인간 최대의 문제인 빵과 떡의 문제를 넘어서고 그래야 마침내 인간 최고의 영광인 그날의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궁극적인 영원한 나라입니다. 따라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의 현실을 극복하고 또 그날의 영광스러운 미래를 바라보게 해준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기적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와 미래 속에서 큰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하나님 아버지, 여기에 담겨있는 현재와 미래의 의미를 저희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해 주심을 믿고 빵과 떡의 문제를 극복하고 넘어서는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채우심을 믿고 현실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돈에 매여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날에 우리에게 이루어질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날의 잔치를 저희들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오병이어의 사건에 담긴 주님의 뜻을 우리가 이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뜻을 따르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